오늘 제가 뭐야, 자, 다 촬영 제의가 다 행복 촬영, 행복 촬영, 행복 촬영. 저는 뭐 촬영 잘하지. 제가 이게 사각턱이 진짜 콤플렉스였거든요.
오늘은 사각턱 보톡스를 하지 않고요.
네. 침샘 보톡스를 맞아야 된다고 했을 때 진짜 이게 뭐지? 이랬었죠. 안녕하세요. 오늘의 굿닥몬 노아입니다. 제가 사진을 찍을 때마다 항상 고민되는 게 이 사각턱. 사람들이 항상 사각턱 때문에 사진 잘 안 나온다, 실물이 낫네 라는 소리 듣거든요. 그래서 굿닥에서 보톡스를 찾아보다가 좋은 기회가 있어서 오늘 병원에 와서 원장님한테 상담 받아보고 그리고 직접 체험해서 생생한 후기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비앤미 의원에 도착했습니다. 사람 엄청 많네요. 짜잔. 안녕하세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제가 평소 사각턱 때문에 좀 어떻게 좀 이걸 뺄 수 있을까 해서 보톡스 상담을 받으러 왔는데요.
네네네. 사각턱 보톡스를 맞아보신 적이 있어요?
감사하겠습니다. 아니요, 저 한 번도 없어요.
한 번도 없어요.
네.
제가 좀 볼게요.
네.
앙 하고 물어보세요.
앙.
힘 빼고 앙.
앙.
됐어. 힘 빼고. 이거 좀 들어볼까요?
네.
오케이, 됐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사각턱보다는 이 귀 밑에 있는 귀밑샘이 굉장히 불룩하세요.
네. 여기요? 아.
그래서 V라인을 만들기 위해서는 사각턱보다는 귀밑샘, 침샘 보톡스를 맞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일 것 같아요.
네. 그쵸. 좀 놀랐죠, 진짜. 난 사각턱인 줄 알았는데 침샘 보톡스를 맞아야 된다고 했을 때 진짜 이게 뭐지? 이랬었죠.
침샘은 우리 몸에 세 군데가 정도가 있어요.
네네.
하나가 이 귀의 밑에 있다 그래서 귀밑샘, 그 다음에 혀 밑에 있다 그래서 혀밑샘, 그 다음에 턱 밑에 있다 그래서 턱밑샘, 이게 세 가지로 나뉘거든요.
네. 네. 아, 네네네.
근데 사각턱 침샘 보톡스를 맞는 사람들이 제일 많은 게 귀밑샘이에요.
네.
귀밑샘은 사각턱이랑 어떻게 구분하냐면 자기가 앙 했을 때 확 튀어나온 사람들 있잖아요.
아. 네.
그런 사람들은 사각턱 보톡스고, 흔히 말하면 놀부라든가 아니면 뭐 우리 북한의 김정 귀 뒤에가 이렇게 불룩 튀어나온 사람들 있죠.
네, 그쵸. 네. 네. 예.
그런 사람들은 귀밑샘이 발달을 한 거예요.
네.
그래서 귀밑샘이 큰 사람은 이 침샘에다 직접 맞는 거고, 그 다음에 사각턱 여기가 발달한 사람은 이 근육에다 맞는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침샘의 이제 방법은 어떻게 되나요? 그 침샘 보톡스 맞는 방법.
보통 침샘이 비대해지신 분들은 저희가 이렇게 촉진을 해보면 침샘이 커져 있음을 손으로 느낄 수가 있어요.
네. 네. 네네네네.
그래서 거기를 중심으로 해서 한 세네 군데 정도를 이렇게 보톡스를 놓게 되면 침샘이 약 3주에서 한 달 정도 지나면 싹 가라앉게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귀 밑에 있는 귀밑샘이 불룩하시기 때문에 이 귀밑샘을 중심으로 한 3방 정도의 보톡스를 맞게 됩니다.
네. 네.
많이 아픈가요?
금세 끝나요. 한 3초 정도면 끝납니다.
<laughs> 아, 그래요? 그러면 저는 궁금한 게 맞고 나서 부작용 같은 거는 어떤 게 있을까요?
침샘 보톡스가 많이 알려져 있지 않았을 때는 침샘에다가 보톡스를 맞으면 혹시 침이 분비가 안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게 있었어요.
네. 그쵸.
근데 말 그대로 침샘이 커져 있기 때문에 침샘 보톡스를 맞아서 침샘이 줄어들어도 그냥 원래 있던 침의 양으로 돌아오는 것 뿐이지 침의 기능이 저하된다든가 입이 마른다든가 이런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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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궁금한 게 멍이랑 맞으면 원래 주사 맞으면 좀 멍도 좀 들잖아요.
네네네네.
그럼 멍이나 붓기 같은 거는 어떻게?
이 보톡스는 31게이지에서 한 33게이지 굉장히 얇은 바늘로 시술하기 때문에 멍이라든가 붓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유지 기간은 그러면 한 번 맞으면은 얼마나 좀?
보통 사람마다 다른데 한 6개월에서 한 10개월 정도 지속이 됩니다.
네. 한 번 맞는데 6개월에서?
그렇죠. 네.
그러면 제가 오늘 맞고 나서 바로 회사로 복귀를 해도 문제 없을까요?
아니, 운동을 해도 되는데 당연하게 회사에 가서 열심히 일해도 되죠.
그쵸? 아니, 저는 좀 빼려고. 네.
<laughs> 그래서 오늘은 사각턱 보톡스를 하지 않고요.
<laughs> 네.
더 효과적인 귀밑샘에 있는 침샘 보톡스를 시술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아, 원장님 떨립니다.
<laughs> 네. 자, 먼저 디자인 좀 할게요.
네.
앙 해보세요. 이제부터 시술 들어갑니다.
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하고 주사기를 딱 들었는데 솔직히 조금 무서웠거든요. 전 따끔거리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자, 따끔, 우측.
아, 아유, 하나도 안 아프네. 첫 바늘이 들어왔을 때 아, 이거 아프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냥 계속 맞다 보니까 약간 감기 걸렸을 때 엉덩이 주사 맞는 느낌?
따끔, 따끔, 따끔.
시술 시간이 너무 짧았어요. 생각보다 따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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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교적 간단하게 진짜 빨리 끝나서 그게 너무 오히려 좋았어요.
이제 이렇게 디자인한 걸 닦고요.
네네. 네.
한 3주 정도 있으면 귀 뒤부터 얇아지면서 V라인이 돼 있을 겁니다.
네. 와, 2분도 안 돼서 끝났네요. 그냥 이러고 가면 되는 거 맞죠?
네, 가시면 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원장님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네.
제가 지금 이제 시술 받은 지 4일째 되는 날이에요. 근데 저는 잘 모르겠거든요. 달라진 게 있나요? 조금 더 지나봐야 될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오늘 브래드랑 회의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좀 날렵해진 것 같긴 한데, 네.
저 날렵해졌어요?
불편한 건 없었어요?
불편한 거는 저 아예 없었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 저 처음에 맞았을 때도 그냥 오자마자 바로 회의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불편함도 하나도 없었고 딱 맞았을 때 어떤 느낌이었냐면 엉덩이에 왜 주사 맞는 거 있잖아요. 그거의 10분의 1 정도? 아예 안 아팠었고 그냥 그냥 뭐, 네, 그 정도. 시술을 받은 지 이제 일주일 정도 돼가는데 계속 이렇게 셀프캠을 찍고 있어요. 지금 여기 턱선이 보시면 제법 날렵해졌어요. 여기 밑에 이중턱도 약간 없어지는 거 같아요. 나는 그리고 여기가 살찐 게 그냥 아, 내가 술을 많이 먹어서 그렇구나, 밥을 많이 먹어서 그렇구나 라고 했는데 침샘비대증이라고 하니까 좀 놀라긴 했죠. 1주차 때는 거의 뭐 잘 몰랐어요. 그냥 똑같았다? 내가 맞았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리고 나서 일주 정도 지나고 이제 2주차 때 제가 전 직장의 사람들을 만나서 이제 술을 먹었는데 사람들이 그때 되게 너 살 빠졌다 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운동을 한 것도 아니고 몸무게가 바뀐 것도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응? 그런가? 라고 생각했는데 요즘 3주차 딱 되니까 아, 약간 살아나는 게 보이더라고요, 제 턱선이. 그래서 이게 약간 효과가 있구나, 효과가 진짜 있구나, 침샘비대증이 맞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죠. 원장님이 그때 유의사항으로 말씀해 주신 게 이제 과음하지 마라, 과식하지 말라 였는데, 그리고 딱히 제가 밥 먹을 때 힘들었던 건 없었어요. 제가 그러고 나서 궁금해서 침샘보톡스 쳐봤는데 침 마르는 증상이 있는 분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딱히 그런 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침도 잘 나오고, 그냥 지금 신기한 거는 약간 제 턱이 약간 좀 살아났다라는 거? 그거 하나가 좀 신기한 것 같습니다. 뭐 가격도 가격이고 솔직히 한 번씩은 맞아볼 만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지금 만족하고 있는 것 같아요. 사각턱이랑 이 침샘 비대증에 대한 것을 잘 몰랐었죠. 웬만하면 사람들 다 사각턱으로 많이 알죠. 저도 사각턱으로 알고 갔는데 알고 보니까 침샘 비대증이었잖아요. 그래서 상담 받아보고 요거 맞다 하면은 한 번쯤은 맞아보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굿닥 노아였고요. 제가 받은 시술 침샘보톡스 후기 궁금하시다면 굿닥 앱 이벤트존을 찾아와 주세요. 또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댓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그래요? 아, 마음에 안 드는데. 아, 좀 더 이끌어내고 싶은데. 내가 나를 이끌어내고 싶은데. 뭔지 알지? 모자라, 지금 이 내 텐션에 이 영상.